지금까지 여호수아는 지난 세월 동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행하셨는지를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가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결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축복과 저주가 너희 앞에 있으니 올바른 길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아름다운 미래를 선택할 것인지 아니면 비참한 미래를 선택할 것인지 그 결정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들을 어떻게 인도해 주셨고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들을 어떻게 하셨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의 고별 설교는 크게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지금까지 그들을 지켜주신 분은 그들의 지도자였던 여호수아도 아니고 이스라엘의 군대도 아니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들이 애굽을 나와 가나안을 정복하기까지 많은 전쟁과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 모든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 싸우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을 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행하시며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할 일은 일을 행하시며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어 주신다는 것을 믿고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신실하신 하나님, 약속을 이루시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에 응답해 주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싸우셨으니 이제는 우리가 결단해야 합니다. 선택해야 합니다. 사실 지금까지 이스라엘은 전쟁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른다는 것은 어쩌면 쉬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려운 상황이 지나가고 문제가 다 해결되고 이제는 좀 편안하다는 생각이 들 때, 그때도 여전히 하나님을 이전처럼 간절히 의지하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에 있어서 위기는 어려울 때보다는 오히려 모든 것이 이루어졌을 때, 형통할 때 찾아옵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 내 믿음의 참모습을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무엇을 의지했는지, 내가 붙잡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께 대한 자신의 믿음을 점검하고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소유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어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섬기게 되면 어떻게 되는지 경고의 말을 하고 있습니다. 만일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언약을 범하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들에게 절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너희에게 미치리니 너희에게 주신 아름다운 땅에서 너희가 속히 멸망하리라. 과거를 잊어버리는 사람에게는 소망이 없습니다. 과거의 은혜를 기억할 때 현재에 감사하고 미래를 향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여호수아서의 마지막 고백 설교의 결론은 믿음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결단하라입니다. 미래를 위해 이제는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것인지 이방 민족이 믿는 우상을 따를 것인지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 살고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미래가 결정됩니다. 생명과 멸망에 결정됩니다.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선택은 우리에게 행동을 요구합니다. 여호수아는 끝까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지켰고 110세의 나이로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귀하게 쓰임 받았습니다. 원하기는 우리 모두가 날마다 믿음의 삶으로 여호수아가 받아 누렸던 그 모든 복을 받아 누리며 살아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